자, 얘는 sin x를 미분하면 cosine x가 되거든. <coughs> 그래서 sin x를 t로 치환할 거예요. T로 치환하면 너희도 알다시피 sin x는 cosine x가 되고 dt dx니까 <coughs> 이렇게 될 거니까 이 cosine x dx를 어떻게 고칠 수 있어요? 이걸 넘기니까 dt로 고칠 수가 있고 sin x가 t니까 얘는 t제곱 dt 이렇게 돼서 3분의 1 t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3분의 1 sin 세제곱 x. 항상 그래서 치환을 할 때는 미분한 형태를 만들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얘도 x제곱 마이너스 1 치환하면은 미분하면 2x잖아. 2x 여기 있지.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면 x제곱 마이너스 1을 t로 치환하면 2x, 그리고 이거 이제 이렇게 써도 된다 그랬지. 2x dx는 dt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 근데 2x dx 여기 있지. 얘가 t고. 그러니까 t 세제곱 dt 이렇게 돼요. 따라서 이것은 4분의 1 t의 4제곱, 4분의 1 t의 4제곱 더하기 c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x제곱 있으니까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2x dx는 dt가 되고, 그래서 얘는 x제곱이 t고 2x dx니까 x dx는 2분의 1 dt잖아. 그래서 얘는 2의 t 2분의 1 dt로 만들어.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2분의 1 2의 t 더하기 c가 되고 t에다가 우리가 원하던 거를 원래 x제곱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치환을 뭘 해주시냐면요. 얘는 lnx를 치환해버려요. 왜냐면 lnx를 치환하면 미분한 게 여기 모양이 보이거든. 그러니까 치환할 때는 미분한 형태를 만들 수 있는지 봐야 돼. lnx를 t로 치환하면 x분의 1 dx는 dt잖아. 그래서 좀 이거 살짝 지우고 <coughs> t고 dt가 되니까 2분의 1 t제곱 더하기 c, t제곱인데 여기 lnx니까 lnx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치환을 하면 이거 미분한 게 위에 있죠. 그래서 어떻게 정리하면 t분의 1 얘를 t라고 놓으면, 자, 이거 좀 생략을 하려고 그랬는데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t라고 놓으면 2x 플러스 5의 dx가 dt예요. 얘가 dt야. 얘가 dt야. 그래서 dt는 Ln 절대값 t 더하기 c. T에다가 집어넣어야죠, 얘를. 그렇게 푸시면 되죠. <coughs> 탄젠트 x는 얘들아, 아까 선생님 설명할 때 뭐라고 썼냐면 이게 탄젠트가 되게 대표적인 치환적분의 대표 형태거든. 근데 여기 탄젠트 제곱은 어떻게 풀더라? 탄젠트 제곱은 바로 풀 수 없다 그랬지. 한 번 타면 시컨트 제곱. 그래서 얘를 시컨트 제곱 x 빼기 1로 고친 후에 시컨트 제곱은 탄젠트니까 탄젠트 x 빼기 x 플러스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탄젠트 x는 꼭 기억하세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쳐서 탄젠트 제곱이랑 비교를 해봐. 고쳐서 얘를 t로 치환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 x니까 이렇게 고치는 거야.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 t분의 1 dt 이렇게 돼요. 왜 그러냐면 코사인 x가 t인데 미분한 마이너스 사인 x dx는 dt잖아요. 그러니까 sin x dx는 마이너스 dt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 d에 dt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되고 t분의 1은 ln 절대값 t. T가 지금 코사인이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